안녕하십니까. 사회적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 오늘 사회적농장 수업은 청양부모회 주간활동 프로그램 수업인데요. 어, 상추 모종을 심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쑥갓 오늘 모종 심을 건데요. 일단은 요렇게 이제 삽목상자에 이렇게 상토가 준비가 돼 있죠. 근데 이제 저희가 열두 개 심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여기 가로 세 개, 이렇게 네 개. 일단은 이제 심을 위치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구멍을 내주세요. 이렇게 구멍을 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 보시면 상추 모종 있죠. 근데 이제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약간 가늘어지죠. 여기를 조금 힘으로 살짝 이렇게 들어 올리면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구멍 조금 더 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쏙 넣어요. 넣고서 이제 이게 자라야 하니까 뿌리가 자리 잡아야 하니까 이렇게 살짝 덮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열두 개씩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 쑥갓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로 세 개, 이렇게 세로 네 줄, 이렇게 해서 열두 개 이렇게 한 판에 심어줄게요. 일단은 이렇게 좀 고르게 해, 해주신 다음에 구멍을 먼저 이렇게 좀 내주세요. 네.